잠깐만요. 여보세요? 토끼님이 막걸리를 먹고 있다니. 오늘 약속 있으셔가지고 오랜만에 나가셨어요. 네. <laughs> 아, 이렇게 토끼님 막걸리 드시러 가셨을 때 첫사랑 이야기를 해야 되나? 저 오늘 몸이 좀 많이 아픈 것 같아요. 네. 네, 그냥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면서 게임은 그냥 켜놓기만 할 거거든요. 네. 아, 나중에 너무 심해지면 구일일 부르세요. <laughs> 한국인데, 한국인데 왜 구일일입니까? <laughs> 여러분들 학교는 잘 다녀오셨나요? 오늘? 어. 학교는 잘 다녀오셨나? 학교 극혐? <laughs> 아, 맞다. 대구에 눈이 왔다면서요. 무슨 일이에요? 대구, 대구 같은 곳에 눈이 오다니. 저도 원래는 부산 사람이라서, 어, 원래는 부산 사람이다 보니까 눈 구경을 거의 못했는데, 군대 가서 실컷 해가지고 뭐 별로 눈이 보고 싶거나 그러진 않아요. 음. 근데 대구에 어떻게 눈이 왔지? 어, 잠깐만요. 여보세요? 음, 방송 켰어요. 언제 와요? <gasps> 안 돼! 안 돼! 언제 올 거야? 알겠어요. 네. 아니, 토끼님이 막걸리를 먹고 있다니. <laughs> 안 돼! 나 없이 막걸리를 먹다니. 저는 술 안 먹어서네. <laughs> 오늘 약속 있으셔가지고 오랜만에 나가셨어요. 네. <laughs> 나가셨어. 운학님 학교 복도에서 친구랑 쉬는 시간에 쇼트트랙 했는데 재미있었답니다. 아, 저도 초등학교 때, 어, 초등학교 그때 이 학년이었을 거야. 친구랑 복도에서 쇼트트랙 비슷한 거 막 하다가 교장쌤한테 걸려가지고, 어, 교장실에서 손 들고 삼십 분 동안 서 있었던 기억이 있네. 음. 아!
아프지 마세요. 혼자 지내시니까 좋으시겠네요.
아, 혼자 지내서 좋겠다고요? <laughs> 드디어 혼자만의 시간인가? <laughs> 아, 혼자만의 시간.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잖아요. 음. 여러분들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, 어, 저는 외롭지 않습니다. 방송 끝나기 전에 토끼님이 아마 오실 거예요. 음.
혼밥 가자. <laughs> 아, 캠이라도 켜놨으면 제가 먹방이라도 할 텐데, 어, 오늘 캠을 켤 상황이 안 돼가지고. 음. 스타바운드 언제 시작했냐고요? 어, 글쎄요. 잘 모르겠어요. 네. 제가 게임을 워낙 이제 유튜브 때문에 좀 띄엄띄엄 하다 보니까, 어, 언제 시작했는지는 잘 모르겠고, 플레이 시간으로는 지금 열일곱 시간 됐, 됐더라고요, 방금. 지금 저기 아비안이라는 종족을 찾아왔어요. 여기 있어야 될 텐데. 요즘 컬링이 잘 되고 나서, 어, 또 컬링 하시는 분들 많겠네, 복도에서. <laughs> 겁나 많겠네. 이번에 그 청소기 광고 진짜 찍으신다던데. <laughs> 여러분들 이제 국민의식이 나름 좀, 이제 국민분들이 좀 똑똑해지셔가지고, 어, 이번에 그 컬링 하시는 분들, 어, 인기 빌어가지고 막 비슷하게 허가도 없이 광고하시던 분들 많았었는데 되게 많이 혼나시더라고요. 어. <laughs> 예를 들면 에스케이. <laughs> 그 컬링 보니까 그 뭐 빙산연맹인가? 네, 거기서 되게 안 도와줬다고 많이 섭섭해하더라고요. 근데 그 정도 한 거는 진짜 대단한 거라고, 네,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어, 어, 아이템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? 다 찼네? 컬링에 쓰이는 돌을 이제 못 구한다고요? 그게, 그게 무슨 말이죠? 뭐 비브라늄으로 만든 건가요? 이거 되게 신기하던데? 돌이 그렇게 돌끼리 세게 부딪히는데 안 깨지게 잘 만들었네 싶었어요. 어. 아, 그 돌이 귀하다고요? <laughs> 뭐 무슨 돌이지? <laughs> 무슨 돌이길래 그렇게 귀한 거죠? 어, 뭐야? 액션 피규어를 먹었네? 뭐지? 어떤 섬에서만 나온다고요? <laughs> 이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? <laughs> 그 돌을 캐는 광산이 노동이 금지됐다고요? 진짜예요? 어떤 섬에서만 나오는데 광, 채광이 중단돼가지고 생산이 중단됐다고? 아, 진짜예요? <laughs> 여러분들 뭐 평소에 뭐 궁금하셨던 거나, 네, 뭐 그냥 여러분들 어 일상 이야기 뭐 하시면 됩니다. 음, 오늘은 뭐 녹화하고 이런 거 아니니까. 음. 와, 이거 뭐야? 동물원이네? 여기 동물 가다 놓고 있네요. 열어주면 안 되나?
못 열어주나 보네. 어. 잔인한 사람, 어, 열었다. <laughs> 도망쳐, 친구야.
응?
내가 구해줄게. 도망쳐. 아, 지금 맞다. 이제 계약해가지고 선생님이 학생들 이름 못 외우면 아이스크림 쏜다, 아이스크림 쏜다고 했어요. 야, 그거 나 때도 그렇게 하셨는데. 어. 야, 요즘도 그러는구나. 뭐 전통인가요? <laughs> 좋은 선생님 걸리셨으면 좋겠네요. 네. 아, 제가 중학생 때 매로 맞음. 아직도 때려요? 아직도 때리나 보네. 저도 뭐 많이 맞았지만 저희 때야 뭐 때리는 게 사실 그냥 뭐 공공연한 거였는데 요즘은 거의 안 때리지 않나요? 남학교는 때리나? 첫사랑 얘기해주세요. <laughs> 요즘도 선생님한테 그런 거 막 물어봐요? 저한테 알려달라는 건 아니죠? <laughs> 아, 함선 업그레이드 어떻게 했냐고요? 네, 그 만원 주고 사는 카드로 했어요. 돈은 그냥 돈 만원 벌기 쉬운데요? 여기 있는 거 이런 거 갖다 팔면 되는데? 뭐 피아노, 기타 이런 거 돈 많이 줘요. 이거 다 팔면 돼요. <laughs> 갖다 팔면 됩니다. 중고품 상인인가? <laughs> 중개매매를 하는 거죠. 중개매매. 어. 중개상인 같은 느낌입니다. 네. 운학님은 무좀 있나요? 아니, 없어요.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왜 무좀이죠? 저 무좀 평생 없었다가 진짜 딱 군대 가니까 생기더라고요. 군대 가면 어쩔 수 없나봐. 군대 가면은 막 슬리퍼 같은 거 애들이 그냥 막 같이 눈앞에 있는 거 신고 돌아다니고 이래서 군대 가면 무좀 있는 애들 많아요. 음. 그래가지고 군대 가니까 무좀이 어쩔 수 없이 생기더라고. 인생 이야기를 해달라고요? 인생 이야기요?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여쭤보세요. 네. 뭐 그냥 이야기 짧게 하자면 짧고 뭐 길게 하자면 긴 게 뭐 원래 인생 이야기 아니겠습니까? 음. 아, 이렇게 토끼님 막걸리 드시러 가셨을 때 첫사랑 이야기를 해야 되나? <laughs> 첫사랑의 기준을 모르겠어요. 음. 따지고 보면 정말 깊은 감정을 느꼈던 것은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습니다. <laughs> 아직도 생각이 나네. 와, 그 학교 마치고 노을이 지고 있을 때, 아, 정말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런 고뇌를 했던 기억이 아직도 있습니다. 야, 그 장면이 아직도 기억나네. <laughs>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약간 중이병에 걸려 있었어. 어. 아, 처음 욕해본 적에 대해서 알려달라고요? 처음 욕한 건 기억을 못해요. 네, 제가 언제 어떤 일을 계기로 욕을 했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뭐 그런 데 대한 의식이 없었을 때 뭐 친구가 쓰는 말이니까 한번 따라해봤을 가능성이 높겠죠. 그랬다가 엄마한테 혼나고, 아, 이건 쓰면 안 되는 거구나, 뭐 이런 식이죠. 음. 그랬을 확률이 높고. 어, 뭐야, 마술봉이 있어?
마술봉 뭐지? 마술봉 처음 보는데? 오, 윙가르디움 레비오사! 아, 이런 식으로. 오, 오, 괜찮은데? 운학님은 몇 시에 일어나시죠? 저 방금 일어났어요. <laughs> 방금 일어났습니다. 요즘 생활이 엉망이에요. 그래서 생활을 좀 다시 재정비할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<laughs> 아, 처음 샷건? 샷건 쳐본 적을 이야기해달라고요? 전 샷건 친 적은 없는 것 같은데요, 게임하면서. 음. 그냥 하다가 하기 싫으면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. 어. <laughs> 게임은 어쨌든 즐거우려고 하는 거잖아요. 네. 그래서 게임이 나를 기분 나쁘게 만들 때, 때쯤 되면은 그냥 안 해요. 어, 안 하면 되잖아요. <laughs> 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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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고릴라다 못생겼다 잘생겼다. 악기가 이게 은근히 들고 다니면서 갖고 놀기 괜찮은데 이거? 어. 친구랑 할 때 재밌겠네. 음. 이거 아크님이랑 같이 할 때 아크님 싸우고 있으면 뒤에서 이렇게 버프 주고 있을걸. <laughs> 아크님 열심히 싸우고 있을 때 니나 니나 니 고릴라다 군대 간다 하면서 이렇게
나 군대 간다.
<laughs> 뒤에서 놀고 있으면 좋았을 텐데. 아, 노래 잘 부르냐고요? 노래 잘 못 불러요. 방금 보셨잖아요. <laughs> 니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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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고릴라다.
음치 음치. 음치신 것 같아요. 음치일 것 같은데.
아, 옛날 직업에는 왕의 덩을 먹고 건강을 체크하는 직업이 있었다는. 아, 네, 맞아요. 맛을 본다고 하죠. 네. 옛날에 진짜 왕의 변을 어 맛보고, 네. <laughs> 맛보고 건강을 체크하는 분들이 있었죠. 음. 아, 맞아. 그 다람쥐똥 커피는 진짜 커피콩을 그 뭐 다람쥐인가 뭐한테 먹여가지고 덩으로 커피콩이 나오면 훨씬 더 향미가 어 풍미가 좋아진다고 해서 그걸 쓰는 데도 있죠. 어 그런 것도 있었어. 맞아. 아, 제 닉네임은 네, 제 본명이 운학이에요. 네, 제 본명이 운학입니다. 근데 제 본명을 이렇게 그냥 진짜 닉네임으로 쓰게 된 이유는 약간 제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어, 영상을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네. 사람이 이게 나중에 막 자극적, 자극적인 영상을 올릴 수도 있잖아요. 어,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. 그래도 제가 제 이름을 걸고 하면은 어, 적어도 그런 걸 좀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본명을 걸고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. 음. 여기 그러고 보니까 지형이 사바나 지형이네. 아, 이거 이쁜데요?
아, <laughs> 야, 이거 멋있네. 이거 나중에 잘 어울리는 거랑 입으면 이쁘겠다. 아, 레고 밟은 적에 대해서 이야기해달라고요? 레고는 제가 밟은 게 아니라 어머니가 밟으셨죠. 네, 청소를 어머니가 하셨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레고를 밟은 일이 별로 없어요. 어. 제가 놀고 나면 이제 어머니가 정리하신다고 가셔가지고 어, 돌아다니다가 아! <laughs> 비명소리가. <laughs> 아, 근데 그러고 보니까 요즘은 어, 그 핸드폰과 컴퓨터가 있어가지고 여러분 말씀처럼 가지고 놀 게 많잖아요. 어. 장난감의 대체제가 너무 많아졌어. 그래서 장난감이 그렇게 어, 가격이 안 올랐던 걸 수도 있겠네요. 계속 새로운 경쟁 상대가 추가로 생기니까. 어. 저 키보드 레오폴드사에서 나온 건데 정확한 모델명은 모르겠어요. 그 레오폴드라는 곳에서 만든 건데, 네, 개인적으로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. 음, 키보드. 막 시중에 게이밍 키보드 추천하면은 여러가지 많이 나오잖아요. 네. 근데 저는 지금 쓰고 있는 거 이렇게 뭐 그렇게 막 광고를 많이 하는 데는 아니거든요. 근데 되게 만족하고 있어요. 오, 나왔다! 나왔다! 이거 먹으러 여기까지 온 건데 나왔다. 그린 핵을 먹으러 왔는데 제가 주네요. 음. 아, 남중 다니세요? 아, 아직도 남중이 있구나. 오, 아직도 있네요, 남중이. 또 나왔네. 오큘러스 리버. 유니크 무기 맨날 나와. 던전만 가면 그냥 나와. 어, 어 이거 뭐야? 저 뭐지? 신기한 게 있네? 아, 고대 관문이라서 템을 클리어하면 템을 준다고요? 어, 야, 뭐야? 관문 뗄 수도 있어요? 관문 떼지는 것 같은데? 아, 댓글은 보고 있는데 제가 모든 댓글에 답해드리긴 좀 어려워요. 네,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문 열고. 음악 좋네요. 아, 저 위로 올라가는 거네. 아, 오케이 오케이. 기다렸다가 끝이야? 겁나 쉽네요. 아, 왜 이렇게 쉬워 이거? 보스도 없네. 음. 운학님 지티에이 식스 나오면 하실 건가요? 어, 식스가 나온대요? 아, 나오면 해야죠. 네. <laughs> 해봐야지. 근데 지티에이 스토리 모드는 아, 플레이를 못하겠죠. 음. 저 지티에이 스토리 모드 혼자 했거든요. 너무 재밌더라고.
아, 모드를 설치하면 지금의 열 배의 속도의 채굴력을 경험할 수 있다고요? 아, 그건 절대 안 깔아야겠네요. <laughs> 게, 게임 겁나 재미없어질 것 같은데? 아, 듀랑고 아직도 안 됩니까? 듀랑고 괜찮아졌다더니 아직도 그래요? 어?
자원 모으고 공룡 잡고 퀘스트 캐는 전형적인 노가다겜 결론 노잼.
아, 노가다 게임이라고요? 전 노가다 게임 좋아하는데. <laughs> 그 주 컨텐츠가 그것도 뭐 부족 이런 게 있어서 사람들이 같이 하는 게 주 컨텐츠인가요? 뭐 영토 같은 거 끼리끼리 만들고 그런 건가? 이게 노동이, 저도 노동 게임을 좋아하지만 항상 노동에는 의미와 성취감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. 어. 그런 밸런스를 맞추기가 어렵고, 잘 맞추면 이제 게임이 진짜 재밌다고 느끼는데 그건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. 네. 일단 모바일 게임은 순수한 재미를 떠나서 일단 현질이라는 요소가 가미가 되기 때문에 음, 그걸 고려해서 게임을 만들려고 하면 또 밸런스 맞추기 어렵잖아요. 듀랑고도 그렇고 저 이번 천의 명월도 하면서 느낀 건데, 이게 좀 단기간에 그냥 어, 돈 빨아먹고 빠져야겠다는 느낌이 없었어요. 천의 명월도도 제가 피브이피가 결국에는 주 컨텐츠라서 이제 레이드 깨고 나서 할 거 없어서 접긴 했지만 음. 게임은 재밌었어요. 우리나라에서 만든 건 아니, 아닙니다만. 아, 토끼님이랑 스타바운드 해보라고요? 예전에 그 뭐시냐, 토끼님이랑 테라리아를 해보려고 했는데 테라리아 같은 게임은 토끼님의 성향이 아닌가봐요. 음. 토끼님이 오히려 오버워치 같은 거 좋아해요. 오버워치라든지 뭐 음. 엠엠오알피지 같은 거. 아, 운니카 썸네일이요? <laughs> 아, 세상에. 그거 진짜 써볼까 진지하게 고민했어요. 어. <laughs> 그 네 편 나왔거든요. 네 편 나와가지고 하나씩 그냥 캐릭터 얼굴 하나씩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하려고요. 음. 아, 서브노티카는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약간 편집이 밀려가지고 아직 지난번에 플레이했던 게 안 올라왔어요. 네. 올라오고 나면은 다시 진행할 겁니다. 저는 초사인데 왜 동심이 없죠? <laughs> 세상에. 지금 갖고 계신 마음이 동심 아닙니까? 네. <laughs> 어, 다 했다. 스캔 다 했어요. Good job. Nice. 보람이 있구만. 은근히 게임이 힐링도 하면서 성취감도 있고 재밌단 말이죠. 음. 야, 횃불 없어도 되니까 짱 좋네. 갈고리도 무한하네. 오! 어, 근데 갈고리가 이렇게 발사가 되는 형식이면은, 아, 하긴 이거 나쁘지 않지. 천장에 달면 되니까.
차크람! 차크람! 하야! 자하! 자하! 가자. 어, 어, 뭐야, 방금 뭐야? <laughs> 너 방금 자살하지 않았어요? 자살한 것 같은데. 아, 얘들 새니까 상관없나? 음. 자, 떠나자. 이거 맞네. 이거 맞죠? 가자. 참새 잡으러. 아, 던전이네. 음. 자, 등불을, 아, 끼고 있구나. 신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저는 토나우악! 이름이 토나우악이네. 토나온다, 우악. 문 열어줘, 빨리. 오, 멋있네. 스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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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캔. 이 스캔한 건 나중에 다 만들 수 있거든요. 어. 아, 좋아, 멋있다. 이야, 먹을 거 많네. 아저씨, 문 열어주세요, 빨리. 급합니다. 급해요, 빨리. 자, 가이드분이 좀 약간 설명 중이시라서 네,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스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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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캔. 유물을 훔치러 왔네요. 여기 무슨 뭐 관광 온 척 하면서 유물을 훔치러 왔네? 오, 보스다. 오, 클, 클루엑스의 화신. 다 썼지? 와, 저 뭐예요? 와, 얼음 뭐야? 와, 얼음 뭐지? 오, 용암이네요. 어, 피해, 피해, 피해. 피하고. 뭐야, 이게 끝이야, 이게? 겁나 쉽네? 보스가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? 아, 아, 끝이 아니었어? 방심했다. 와! 어쩐지 이게, 어우, 끝이 아니었네. 넌 방심했네. 어. 와, 이거 뭐야, 오! 와우! 오! 와우!
좋았어. 이제 좀 할만하구만. 나름 패턴이 있네. 오케이. 대굴대굴 대굴대굴. 자, 끝났네? 아이템! 아, 가야 주나? 됐고 빨리 아이템. 아, 여기 있다. 유물. 유물 내놔라. 드랍이 안 된 거예요? 아, 아무것도 못 먹은 거야 진짜? 자, 그 다음은 누구죠? 얼어붙은 행성. <laughs> 건전지도 있어요. 건전지. 어. <laughs> 귀여운데 이거? 아, 우주복 바지만 있으면 딱인데. 듀라셀! 듀라셀입니다. 백만 스물하나, 백만 스물둘 그거는 에너자이저인가? 아, 바지가 마땅한 게 없어. 이제 에이펙스 단서를 찾으러 가야 되는데 에이펙스가, 아, 괜찮습니다. 여러분들 편하게 채팅하세요. 네. <laughs> 잘 가시, 잘 가시길. <laughs> 운니까, 사운리, 운츠키, 운리. 아, 자원 좀 캐가라고요? 아, 맞아. 여기 자원도 캐야 돼. 맞아. 여기 뭐 정제된 머시기 만들어야 돼가지고 자원도 캐야 돼. 도 겁나 오래 가네. 저 이제 아마 한동안 좀 쉬고 나서 아마 다시 방송하게 되면은 약간 신작 게임 위주로 할 거예요. 네. 옛날 게임 말고 어, 신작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고 아마 크게 두 가지 정도 할 것 같아요. 두 개. 신작 게임이랑 여러분들 추천해 주신 거랑. 임무나 하나 하고 올까? 공포날개 펭귄단 이거 한번 해볼까요? 짜짜짜. 아이, 뭐 얘도 뭐야? 무장하고 있네? 오, 오. 와우. 꽤 강력한데? 오, 뭐야?
유에프오인가요? 오케이. 막고 있는 거 맞나? 와우. 단순하네? 어, 유에프오 나온다. 쫄따구 나온다. 뭐야, 끝났어? 겁나 쉽네? 이걸 왜 여태까지 안 하고 있었지? 아, 무슨 칼로 탱크를 잡어. <laughs> 장난감 탱크라서 그래요. 네. 아, 현재 스타바운드 제작사에서 새 게임을 만들고 있다고요? 아, 그래요? 오. 아, 이름이 스펠바운드라고요? <laughs> 마법 학교 이야기인가? 바운드 시리즈네. 아, 이거, 오, 이거 용암이다. 저 칼 주는 건가 보네. 아, 저거구나. 막상 보니까 별로 탐나지가 않네요. 아, 빵구 뭐야? 와우. 뭐 겁나 많네. 빵야. 죽어, 죽으란 말이야. 잡았다. 약간 학원물이군요. 어떻게 표현했을지 되게 궁금하네. 스토리가 학원물인 거죠. 음. 이 게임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그 스테이지 밸런스 같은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. 너무 중간이 없는 느낌이 좀 있어. 그치만 게임은 재밌으니까. 자, 도전과제 달성. 연, 연속기도 안 써지잖아 이거. 별론데요? 생긴 것만 겁나 멋있고. 데미지 얼마야 이거? 삼십. 자, 여러분들 내일 학교 가셔야죠? 네. 오늘 저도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우. 제가 이번 주는 대충 좀, 어, 몸도 좀 챙기고, 이제 편집자분 고용해야 되니까 그것도 좀 계획 좀 세우고, 어, 방송 계획도 좀 바꿔가지고, 앞으로는 좀 더 방송에 치중을 할 거거든요. 음. 제가 빨리 잘 정비해가지고 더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바이, 운디오스. 바이.